안녕하십니까. 일단 command 대략 어떻게 했냐면요. 여기 들어와 가지고 일단 이거 백 원짜리 누르면 scoreboard players test, 일단 money money가 백 원 있는지 먼저 테스트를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지금 여기 보시면 영 원밖에 없죠. 그러면 지금 여기 들어가 가지고 전또는 저기 들어가라고 할게요. 전또는 저기 들어가면 전또한테 혹시 그 백 원이 더 추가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영 원인데 이거 백 원 누르면 테스트 명령어에 막혀가지고 더 이상 이제 송금이 안 돼요. 아무리 눌러도 변동이 없습니다. 테스트 명령어에 막혔기 때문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impulse 무조건 redstone으로 테스트 명령어 써주고, 그 다음에는 체인 조건부 항상 사용 최저항으로 여기 보면 스코어보드 플레이어스 리무브 에이피, 그러니까 money 백, 이 백 원을 없애주는 명령어예요. 그 다음에가 set block 마이너스 십구 이렇게 좌표 입력하고 redstone 블록, 그러니까 여기에 여기에 제가 redstone 블록을 이 좌표에다가 여기에다가 놓는다는 거예요. 여기다가 놓고 여기다가 놓고 이제 저기에서 이제 코딩을 마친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redstone 블록이 여기 놓- 놓였을 때 딱 놓이자마자 여기 있는 이 명령어가 발동하면서 scoreboard players added AP money 백 이렇게 money 백 원을 추가를 시켜주고요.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set block 아까 그 좌표의 에어, 그러니까 여기를 공기 상태로 만들어 줍니다. 그러면 이제 딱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지금 그래서 백 원이 백 원이 지금 있어야 되죠? 네, 백 원 추가해 보겠습니다. 저한테 추가할 때는 scoreboard players add 골뱅이 S money money 백 이렇게 써주시면 제 점수에 백 점이 들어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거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누르면 네, 정또님한테 이백 점 가주면서 네, 이렇게 송금 시스템이 됩니다. 이게 근데 다 꼭 전또님 뿐만이 아니에요. 제가 이거 송금 받을 수도 있거든요. 전또님이 혹시 가가지고 네, 전또님이 가가지고 저 버튼 눌러볼 거예요. 전또님이 지금 네, 저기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네, 눌러주세요. 아, 네, 전또님이 누른 버튼 소리 들렸죠? 방금. 네, 그래서 저 점수에 백 점이 지금 추가됐고요. 아, 네, 전또님 영 점, 제가 이백 점 가면서, 예, 네, 송금 시스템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